십사 년 삼월 고일 이십육 번 보겠습니다. 두 이차 함수가 있을 때 이거의 그래프가 그림과 같다. 두 그래프의 꼭지점을 각각 A, B라고 하고 이차 함수의 그래프와 x축의 교점을 각각 C, D라고 할 때 A, B, C, D의 넓이를 구하시오. 주의해야 될 게 얘가 평행사변형이란 말이 없어. 평행사변형인 걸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는 게 정확히 푸는 거다. 일단은 C와 D의 좌표를 구해줍시다. 그럼 인수분해하면 되겠죠. 엑스 마이너스 삼에 x 플러스 일로 인수분해가 될 거기 때문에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가 삼인 거야. 여기 길이는 사인 거 일단 알았어. 그 다음 이 높이를 우선 찾아야지 사각형의 넓이를 구할 수가 있겠죠. 평행사변형인지는 아직 모르지만 높이를 찾아주기 위해 얘를 완전 제곱식꼴로 바꿔줘야 되겠지. 그러면 y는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에 더하기 일을 썼기 때문에 마이너스 사라고 해서 여기는 일, 마이너스 사다. 이렇게 해줘도 되고 여기 둘의 중점이 일인 걸 알기 때문에 일을 대입해서 마이너스 사인 걸 찾아도 됩니다. 근데 너가 평행사변형이기 위해서는 이 그래프와 이 그래프의 관계가 높이가 여기가 같아줘야 되겠죠. 혹은 평행이동 개념을 알고 있다라면 평행이동, x축으로만 평행이동을 한 상황이어야지 얘가 x축과 평행한 상황이 되면서 평행사변형이 될 수 있다는 거야. 그럼 이 꼭지점의 좌표의 높이를 한번 찾아봅시다. 그럼 얘를 또 완전 제곱식 해주면 되겠죠. 그럼 엑스 마이너스 오의 전체 제곱, 그럼 더하기 이십오가 필요했기 때문에 마이너스 이십오를 해주면 마이너스 사가 된다. 아, 이 점의 좌표가 오, 마이너스 사이기 때문에 이 직선이 x축과 평행한 직선이다. 왜? y 높이가 마이너스 사로 같기 때문에 평행사변형인 거를 이렇게 찾아냈고 밑변 곱하기 높이 사 해서 사, 사, 십육으로 답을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